네, 안녕하십니까. 지금은 제가 어, 천안 휴게소에 들렸어요. 그 이유는 호두과자 하면 천안 호두과자의 그 따뜻함을 어, 고객님에게 전달해드리고 싶어서 어, 호두과자 고객님에게 드리고 좀 사러 왔어요. 시국이 시국이라서 어, 휴게소에서 오래 머물지 않고 어, 호두과자만 바로 사고 출발을 하려고 합니다. 어, 날씨가 많이 추워요. 그래도 오늘은 다행히 눈이 안 와서 운전할 때 크게 어려움은 없네요. 여기서 이제 고객님에게 드릴 거랑 제가 간식으로 좀 먹을 거 해서 두 개 정도 사려고 해요. 안녕하세요. 저거 선물용 만 원짜리 하나랑요. 그다음에 간식용 오천 원짜리 하나 주세요. 예, 감사합니다. 호두과자 이게 두 개 사서 하나는 제가 차에서 좀 먹고 하나는 이제 고객님에게 드리기 위한 선물용. 어, 한마디로 뇌물이라고 보시면 돼요. 저희에게 아 오늘 호두과자가 땡긴다 하면 차를 파시면 됩니다. <laughs> 호두과자 샀으니까 바로 출발을 하겠습니다. 어디로? 충남 금산으로. 어, 충남 금산에 도착을 했습니다. 그래서 어, 호두과자까지 준비를 했고요. 그래서 고객님이 알려주신 주소로 지금 도착을 했어요. 그래서 저희 매입 팀장님이랑 이제 고객님이랑 차량을 좀 확인을 하고 저는 이제 옆에서 오늘은 좀 거들 예정입니다. 지금은 이제 해남에 거의 도착했어요. 해남까지 약 이십구 킬로미터 남았네요. 이제 동생차 타고 이제 출발한 게 아홉 시 십 분쯤에 이제 수원에서 출발을 했는데 금산에 가서 이제 매입을 하는 거였는데 어, 고객님께서 이제 부득이한 사정으로 인해서 더 타셔야 될 것 같다 하셔가지고 매입은 못했어요. 못할 수도 있죠. 뭐 이런 날도 있는 거니까요. 그래서 뭐 다음번에 판매하실 때는 꼭 연락을 주신다고 약속, 어, 새끼손가락 걸고 엄지손가락 도장 꽝 찍었으니까 뭐 다음번에 꼭 연락 주실 거라 믿고요. 어, 그래서 이제 수원으로 이제 복귀하던 도중에 어, 갑자기 이제 전라도 광주에 사시는, 원래 광주에 사시는 분이 연락을 주셨어요. 차를 판매하시겠다고. 그래서 오케이, 금산에서 약 한 두 시간 정도만 가면 돼서 오케이 했는데 주소를 받아보니까 광주, 전라남도 광주가 아니라 전라남도 해남, 흔히들 땅끝마을이라고 하는 <laughs> 해남. 음, 그래서 한 세 시간 사십 분 정도 어, 그렇게 걸려서 지금 시간이 여섯 시, 여섯 시 오십팔 분.
아, 고객님 집에 도착을 했어요. 고객님께서 미리 이렇게 나와주셔가지고 차를 미리 시동 걸어주시고 차를 볼 수 있게 바로 해주셔서 저희 이제 팀장이 이제 차량을 이제 꼼꼼하게 점검하고 있습니다. 고객님이랑 이제 차량 내용, 전반적인 내용 이제 인수인계 받았고, 그다음 차량을 지금 검수 중이에요. 오늘 이제 매입하기 위해서 온 차량이 바로 이 차량이에요. All New 케이 세븐 차량 디젤. 실내도 전체적으로 준수합니다. 검정색 외관에 이제 여기에서는 좀 카메라에서는 잘 안 보이는데 브라운 시트예요. 핸들도 마찬가지로 브라운 색깔. 그래서 굉장히 좀 고급스러워요. 뒷좌석 상태도 뭐 준수하네요. 일 인 신조로 운행을 하셨던 차량이고요. 내용은 준수합니다.
안녕히 계세요, 여러분.
거래가 불발됐냐고요? 아닙니다. 거래가 됐어요. 만족하는 거래였고, 어, 오늘 다만 여기가 해남이에요. 그래서 탁송으로 이제 수원으로 지금 차를 받으려고 했더니 <laughs> 너무 비싸요. 해남에서 지금 수원까지 가실 기사님들이 없다 그래서 오늘 일단 저거 타고 가시고 내일 오전에 이제 수원으로 올 거예요. 그러면 한 오후쯤에 수원에 도착하겠죠. 차량 내용 너무나도 좋아요. 너무나도 좋고 가격도 적절하게 막 드릴 거 저희도 드리고 협의할 점 협의하고 여러분들에게 정말 좋은 가격에 어, 정말 좋은 차량 판매할 수 있을 것 같아서 기분이 너무 좋네요. 지금 시간이 아홉 시 사십육 분. 저희가 이제 수원으로 갔다가 수원에서 제 차 타고 저는 서울 가고, 그러면은 여기서 한 여섯 시간 걸리니까 새벽 네 시? <laughs> 잠깐만, 새벽 네 시쯤 도착하겠는데? 이게 지금 잘못됐네요. 야, 이 생각을 못했구나. <laughs> 차량 상품화 작업하고 그다음에 바로 또 이 차량 좋게 소개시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켜봐 주세요. 오늘 케이 세븐 드디어 저희 매매 단지에 도착을 했습니다. 그래서 이제 어, 광택 작업하고 이제 상품화 작업하고 바로 소개시켜 드릴게요.